네, 이천이십오 년 시월 그 EdgeWave 자동 매매 이제 성, 그 퍼포먼스를 좀 보려고 하는데, 어, 시월 달은 이제 굉장히 그 변동성이 극대화된, 그래서 장, 뭐 장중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그냥 단순간에 하락했을 뭐 그런 경우도 있었고, 또 이제 최근에 와서는 변동성이 굉장히 많이 이제 증가된 상태죠. 이때 이제 자동 매매가 뭐 불과 한 삼십 분 만에 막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빠졌을 때, 어, 그럴 때 이제 그 리스크 관리가 되는지 뭐 이런 것을 테스트할 수 있는 좋은 그런 이제 어, 기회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일단은 수익률 곡선을 보면은, 음, 지난달에는 어, 손실이 좀 났습니다. 이 손실이 좀 났고, 그다음에 이때가 이때랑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이때랑 이때랑 좀 크기가 다르냐? 왜냐면 이제 이게 누적으로 계속 복리로 투자하게 돼 있는 거거든요. 예, 그래가지고 어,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. 계약수가 많아지니까. 예, 그런 거고, 어, 최대 자본 감소 엠디디 내에 들어왔기 때문에 뭐 통계적으로는 뭐 괜찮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어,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변동성이 증가되면서 이제 빠르게 수익을 다시 복구하고 있죠. 수익을, 손실을 뭐 그런 상태고요. 요걸 이제 표로 정리를 한 게 있는데, 예, 이렇게 보시면, 예, 이제 계속, 어, 요게 지금 이천이십, 이천이십, 아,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예요. 그래서 현재까지 이렇게 이 년간 이제 그래프고, 계속, 어, 여기 두 번 손실이 났었죠. 이렇게 그러다가 이런 손실이 한 번 더 났습니다. 이 년간 약 세 번 정도, 세 달 정도 손실이 났고, 나머지는 이제 수익을 쭉 내고 있다가 요, 여기서 이제 커졌죠. <laughs> 그래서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. 그래서 이때 수익 본 거 다 까먹었죠. 이제 이만큼 수익 나 있는 상태예요. 뭐 그런 상태고요. 근데 여기 이제 누적 수익률 곡선, 그 다음에 뭐, 뭐 별거는 없습니다. 그냥, 아, 그래도 다행히, 어, 요번에 이제 시월 달에 손실 엄청, 어, 그 하루 뭐 한 시간 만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나왔을 때 마진콜 엄청 나왔거든요. 뭐 한 십오 조인가 날라갔다 그럽니다. 그 이제 선물로 롱포지션 잡고 있는 사람들 전부 다 깡통 찼거든요, 이때. 그래서 뭐 이 뉴스 보니까 어떤 이제 그 한 삼백억인가 비트코인 갖고 있던 분은 그거 이제 다 날려가지고선 뭐 자살했다 그러더라고요. 하여튼간 뭐 좀 그런 심한 좀 엄청난 시장이었었고요. 최근에 이제, 최근에는 이제 그 회복하고 있는 구간이 요번에 하락할 때 예, 매도 들어가 가지고 계속 이제 수익을 내고, 예, 그리고 이제 빠져나와서 지금은 뭐 포지션이 없는 상태로 이렇게 돼 있고, 얘가 지금 올라가려 그러면은 여기, 여기 올라가야 돼요. 여기 십만 사천팔백, 아, 십만 사천 원. 근데 뭐 아직 못 올라가고 있죠. 계속 하락 중이다. 이제 이런 상태고, 언제쯤 멈추게 될지 모르겠고, 뭐 얘는 이제 결국 어디다 쓰고 있는 거냐면, 저는 비트코인은 이제 그 상방론자거든요. 근데 이제 매도를 어, 이게 자신 있게 못 하겠어요. 저는 이제 그, 그래서 이제 매도나 뭐 이런 것들은 그 이 자동 매매가 해라 그렇게 하고, 저는 그냥 매수 기회만 계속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얘가, 얘가, 얘는 매수 매도 다 하고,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매수만 기다리고 있고, 뭐 그렇게 역할 분담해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십일월 달은 이제 스타트가 좋으니까 한번 또 이제 두고 봐야죠. 제대로 또, 어, 수익, 수익 곡선 이제 복귀해가지고 꾸준하게 또 올라가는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